침체된 팀 분위기를 바꾸는 한마디가 있다고? I go back site with my ult. 요루제트가 back site를 못 들어가지고 자꾸 지고 있는데 그걸 탓하지 않고 내가 궁이 있으니까 back site 가겠다, 이렇게 돌려서 말한 거고요. 메인은 사이퍼 cam으로 봐주고요. 사이퍼를 잡았죠. 이러면 더 공격이 쉬워지고요. 백사 먹어야 됩니다. 먹었고 궁이 있으니까 무리해보죠. Double kill. 그대로 승리.
Nice.
궁을 안 썼으니까 다음 라운드도 동일하게 하기로 했습니다.
Clone clone clone.
기다렸다가 쇼사 탈 때 연막. 이상한 연막 쳤고 상대 리콘 깨고 전사. One more one more right side right side. 달아나서
Ah,
그대로 마무리.
Nice.
그대로 분위기 가져와서 오 대 칠로 공수교대까지 옵니다.
어이!